소음 속 가해자 가족의 욕설, 당신은 몇 마리 들었는가? 이제 당신이 집에서 평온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오후의 정적 속에서 자녀들의 웃음소리와 TV에서 흘러나오는 드라마의 대사만이 당신을 감싸고 있을 때 갑자기 그 정적은 깨진다. 당신이 몇 번이나 들었던 그것 바깥에서의 소음. 하지만 이제는 그 소음 속에 욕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드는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이는 시스템적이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괴롭힘의 형태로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방식을 지닌다. 이들은 마치 마법처럼 피해자가 있는 곳을 미리 알고 숨어있다가 나타나 귀찮은 소음을 만들어낸다. 예를 들어 집 바로 앞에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알 수 없는 욕설을 속삭이듯 던지거나 택배기사가 발걸음을 재촉하며 비겁한 언사를 뱉고 떠나는 모습. 이들은 누가 봐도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기괴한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비정상적이라는 자각도 없이 자신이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모습으로 피해자를 괴롭힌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듯이 말이지. 그러나 이렇게 비정상적인 연애관계를 가진 이들이 과연 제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 그들은 마치 미친 사람처럼 아랫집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끊임없이 쏟아내는 소리 속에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소음 중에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모자라 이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소리의 크기를 조절하며 당신을 괴롭힌다. 멀리서 대화하는 척하거나 공사장 소음으로 가려져 을조리는 그들의 위험한 희극은 언제 끝날지 모른다. 이들은 자신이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믿고 있지만 사실 그들 앞에 서 있는 사람에게는 전혀 무관한 존재로 보일 뿐이다. 조금이나마 그들의 패턴을 파악하고 듣기 싫은 그 욕설 뒤에 숨어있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된 당신은 그들의 비참한 모습이 우습기 그지없음을 깨닫게 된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